고민스러운 욕실이나 베란다 누수 문제가 있으신가요? 공사업체가 타일을 모두 뜯어내고 비싼 비용을 청구해 걱정이신가요? 화장실 바닥은 대부분 타일과 시멘트 줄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타일면은 100% 방수가 되므로 문제없지만 문제는 시멘트 줄눈입니다. 시멘트 줄눈에는 미세한 공극이 있는데 이 미세 공극 사이로 물이 침투됩니다. 만약 이때 화장실 바닥에 방수층이 손상되었다면 손상된 방수층 사이로 물이 침투해 화장실 아래층으로 누수가 되는 것입니다. 이럴 경우에는 보통 타일, 몰탈, 방수층을 철거한 뒤 다시 방수층, 몰탈, 타일을 시공합니다. 기존의 방법 말고 좀 합리적인 방법은 없을까요? 물이 침투되어 문제인 시멘트 줄눈만 해결하면 되겠죠? 시멘트 줄눈의 미세 공극 사이로 물이 침투되어 누수가 되므로 시멘트 줄눈의 미세 공극을 모두 치우면 물이 침투되지 않아 누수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그 제품이 바로 칠만표 타일 줄눈 방수제입니다. 시멘트 줄눈에 한 번만 칠하면 침투되어 미세 공극들을 화합물로 모두 채워 영구적으로 방수가 됩니다. 이 작업을 제가 직접 해봤는데 해보니 여자분들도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작업이라 추천드립니다. 줄눈 방수제 시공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시공면을 깨끗이 청소하여 물때 및 이물질을 제거합니다. 줄눈이 손상되었거나 부족한 경우 백시멘트로 충전합니다. 백시멘트는 가까운 다땡땡에서 2,000원 정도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물에 갠 백시멘트로 충전된 줄눈을 12시간 이상 충분히 건조시킵니다. 칠만표 타일 줄눈 방수제를 도포합니다. 제품에 동봉된 붓을 사용하여 줄눈 부위에만 충분히 칠해줍니다. 마지막으로 12시간 후 방수 공사가 완료됩니다. 타일 누수가 발생했을 때 많은 비용을 들여 굳이 타일을 뜯을 필요 없이 줄눈에 방수제를 바르는 것만으로 방수가 가능하니 편리합니다. 또한 인테리어 공사 중 누수 예방을 위해 줄눈에 방수제를 바르는 것이 좋습니다. 줄눈이 손상된 경우에는 반드시 백시멘트로 충전 작업을 해주어야 합니다. 칠만표 방수제는 1974년에 창립된 이래 올해로 50주년을 맞이한 신뢰할 수 있는 방수 전문 기업입니다. 간편하게 줄눈 방수 시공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